안녕하세요. 이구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한 이, 삼 일 정도 장마성 비가 온다는데요. 오늘은 하수구 맨홀 얼마나 물이 잘 흘러가고 있는지 점검 좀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여기 모기장을 쳤던 곳인데요. 네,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. 네, 물 막힌 곳이 없는가 좀 보고 있습니다. 예, 아, 고무줄이 빠졌구나. 고무줄 빠졌으면은 뭐 이렇게 해서 고무줄이 빠져서 그런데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여기도 고무줄을 이용해서 한번 점검 좀 해보겠습니다. 고무줄을 한번 끼워서 하나 나갔네. 아, 이렇게 해서 에이, 네, 예, 테이프가 여기 있구나. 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. 뭐, 잘 빠지고 있네. 뭐, 비가 뭐 잘 빠지고 있습니다. 여기다 이건 뭐 애당초 옥상에서 빠지는 거죠. 여기다 비가 잘 빠지고 낙엽이 빠졌었는데 낙엽은 뭐 빠지고 아, 구두가 좀 잘못됐네요. 일단 여기 외부로 한번 나왔습니다. 외부로 나왔는데 사 층인데요. 이렇게 난간이 있고요. 어, 하수구가 여기 있긴 없고 저기 실외기 뒤에 끝에 하나 있습니다. 거기가 막히면 여기 난간 높이가 이 난간 막혀서 난간 높이까지 차면은 안으로 들어오는 구조라서 아주 여기도 위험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수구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
네, 저쪽에 하수구 하나인데, 네, 잘 막힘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삼 층인데요. 삼 층에는 내실에서 들어가게끔 되어 있는데, 일단 여기가 높이가, 높이가 너무 없어요. 그래서 저기 벽에서 실외에서 하수구가 없습니다. 만약에 하수구 하나에서 막히면 이쪽, 이 안으로 넘어오는 구조가 되어 있어서 아주 위험한 구조가 되겠죠. 일단은 한번 어제 하수구를 한번 드라이버로 팠는데 이번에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 막다른 곳에 이게 한 곳밖에 없습니다. 여기는 어제 하수구를 팠는데 여기가 팠던 곳입니다. 정말 여기가 위험하죠. 정말 이런 구조도 돼 있어서 작년에 여기가 막혀서 그 실내로 넘칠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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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 넘칠 뻔했습니다. 그것도 우연히 발견했어요. 진짜. 이런 것도 그냥 순찰 돌다가 그냥 발견했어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한 곳밖에 없어요. 이게. 그러니 만약 저기가 막히면 물이 꽉 차서 바로 실내로 들어오는 구조. 턱이 너무 낮아요. 이 안으로 그냥 들어옵니다. 아, 이렇게 오늘은 아, 하수구 맨홀 뚜껑 점검을 해 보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수구하고 배수구 점검을 해 보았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